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정말 정말 멋진 그리고 아름다운 그런 가을날이에요. 어, 바람도 오늘은 좀 부는데 조금 싸늘하다라는 그런 느낌도 받거든요. 어, 그렇지만 다육이가 이뻐지는 걸 보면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잖아요. 이 즐거움이 어, 모두에게 있기를 어, 기대하면서 오늘 일곱인에는 일곱인의 아이들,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음, 그러려고요. 어, 이제 추워지면 얘들 다 들어갈 애들인데 오늘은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 음, 보세요. 이 아이가 수연이네요. 요즘에 수연이 너무 인기 짱이죠. 정말 달달 구워진 수연을 찾고 있긴 하는데 좀 구하기가 어렵기도 하고요. 구해오면 금방금방 음, 시집을 가거든요. 이 아이가 수연, 이, 이 정도 아이는 만 원이거든요. 음, 구우면 아주 이쁘겠죠? 이 아이가 화이트라인, 화이트라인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든다고 해요. 지금 뽀얀 아니 이쁘죠? 얼굴 두 아이, 세 아이. 좀 크면 얼굴이 둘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아이는 음, 화이트 라인, 화이트 엔젤이에요. 죄송해요. 만 사천 원 하는 그런 화이트 엔젤이거든요. 너무 맑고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 정말 물 들면 아주 이쁜 아이예요. 지금 살짝 물이 들어서 이제 한번 데리고 나와 봤는데요. 아직 이쁘게 물들진 않아요. 주황주황 끝입장이 물이 들거든요. 멜로우 옐로우. 이 아이가 군생이네요. 만 오천 원 하는 그런 멜로우 옐로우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백봉이에요. 이 아이는 백봉. 너무 맑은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어, 물벅지예요. 너무 이쁘죠? 투명하니 너무 이뻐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정도의 만 원이면 아주 착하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요, 정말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가 물이 들면 정말 환상이거든요. 저희 대품은 화, 이렇게 멋지게 물이 들어있는데 이 아이는 음, 나름 따글거려요. 물만 들면 아주 멋진 아이로 이 아이들이 즐거움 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온슬로우 가격은 육천 원 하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가 아보카도 크림. 요즘에 좀 많이들 가격이 저렴해지고 좋아요. 이 아이가 아보카도 크림 팔천 원 하는 그런 친구랍니다. 물 들면 아주 어느 날 물이 들 때 보면 이 아이가 유독 많이 들어요.
아보카도 크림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춥스예요. 춥스인데 아마 적심이요. 적심 아닌 춥스는 얼굴 하나로 나오잖아요. 이 아이는 음, 얼굴이 제법 돼요. 아직 연두연두하지만 코끝이 조금씩은 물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이 아이 어, 목대도 있어요. 붙이면 아주 멋지게 이쁘게 모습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 아이가, 이 아이도 팔천 원 가격 아주 괜찮죠? 그리고 이 아이는 선스타. 물이 이제 들 거예요. 오늘 조금 내놨어요. 오늘을 일주일 동안은 또 날씨가 괜찮아서 이렇게 선스타. 이 아이가 꽃이 피면은 잔잔한 꽃이 펴서 아주 예쁜 아이고요. 한 두세 아이 합식해 놓으면 아주 멋진 그런 아이랍니다. 선스타. 오늘은 조금 음, 넉넉히 보여드릴게요. 포트에 있는 아이들 사천 원이에요. 선스타. 아, 이 친구는 흑장미. 조금 사이즈가 크답니다. 아주 땡글땡글하니 크고요. 요즘에 흑장미 교배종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이 아이는 흑장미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만 오천 원. 사이즈가 아주 괜찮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러우예요. 러우가 군생으로 많이 나오고 철화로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하는 친구예요. 아주 푸짐하네요. 그리고 부용. 요즘에 부용 묵은둥이 찾기는 조금 많이 많이 어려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구천 원 하는데요. 음, 이제 두 아이가 남았어요. 시집을 가고 두 아이가 남았는데, 어, 조금 길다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아주 멋지더라고요. 앞전 영상에 제가 부용, 부용 묵은둥이 보여드렸잖아요. 물들면 아주 이뻐요. 그리고 뒤에는 블루엘프예요. 이 아이들은 두 포트 오천 원 하는 그런 친구들이고, 레티지아가 참 멋지요. 좀 엄청나게 물이 많이 들더라고요. 우리 밴드에 올라오는 거 보면 우와, 정말 그 사진들 보면서 힐링하고 즐겁고 행복하거든요. 일곱인의 밴드에 오시면 그런 즐거움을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슈, 슈미미티 꽃이 피었었거든요. 모자란 아이들. 그런데 다 이렇게 저 잘랐거든요. 꽃대를 자르고 나니까 밑에서 또 이렇게 꽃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밑에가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조금 많아져요, 양이. 아마 내년에 올해 보고 내년에도 또 많이 볼 수 있겠죠. 이 아이들 이쁜 친구들이에요. 슈미미티. 이 아이는 삼천 원 하는 친구고요. 그리고 정말 정말 이쁘게 물이 드는 친구예요. 이 아이가 먼디 철화예요. 세상에. 근데 가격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이에요. <gasps> 와, 저희 집 화분에 심어놓은 먼디가 아주 끝내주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세상에나. 그런데 그때 그 아이는 그때 좀 가격이 있었던 아이라 조금 음, 가격이 있지만 요 아이, 이 친구는요 만 오천 원. 정말 정말 싸죠. 저렴하고 보세요. 수영은 다 괜찮아요. 예쁘죠? 이런 다육이가 단풍보다 더 멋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벤바디스 작은 친구 오천 원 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 친구가 뮬란이래요. 뮬란이 요게 몇 날 며칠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물이 들어가는 게 아주 이쁘네요. 사랑스럽고 이쁘고 그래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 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파랑새, 아마 적심일 거예요. 파랑새 적심. 얼굴이 뭐 세 친구, 네 친구 그런 친구도 있고요. 조금 올라온 목대에 있는 친구도 있어요. 이 친구 팔천 원 하는 친구랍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라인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바닐라 비스. 밑에 아가들도 나오고 있답니다. 그리고요, 이 친구가 백봉철화예요. 백봉철화 만 사천 원 하는 백봉철화고요. 이 아이가 샬롯이래요. 어, 제가 아는 샬롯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 샬롯이라고 왔어요. 농장에서. 이 친구는 만 원 하는 친구랍니다. 얘는 매직젯 골드. 볼까요? 가격은 육천 원. 그리고 이 친구는 아, 레티지아 금으로 왔어요. 물들미 다르죠? 얼마나 물드나 한번 밖에서 두고 볼게요. 이 친구들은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거든요. 새벽별, 피멍, 깨 뿌려놓은 듯한 <laughs> 깨멍 이렇게 다 들어있는 아이예요. 정말 멋진 친구거든요. 음, 요 아이는 작은 아이는 아니고요. 삼만 원 하는 음, 그런 아이예요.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정말로 자연의 선물이에요. 신비고 선물이고 너무 이쁩니다. 이 친구가 새벽별 친구예요. 심어놓으면 더 멋지거든요. 요즘에 짱들이 정말 극치에 다다랐어요. 어, 단풍은 저리 가라죠. 다육단풍이 아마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이 친구는요, 드라큘라. 이 친구가 어, 이렇게 얼굴 창처럼 이렇게 쌩얼이잖아요. 근데 특징이 철화로 바뀐다는 거. 철화 바뀌면 정말 어, 색감이 이뻐요. 제가 사진이 있는데, 캡처해놓은 사진이 있는데, 아, 찍어온 사진이요. 캡처가 아니고 찍어왔거든요. 찍어왔는데 너무 이뻐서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그 기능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드라큘라 가격도 저렴해요. 만 원. 이쁜 아이라 일곱이도 심으려고 이제 영상 찍고 나면 이제 심을 거예요. 그죠? 이뻐지는 모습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프랭크, 뭉크 프랭크 같아요. 속살이 뽀얀하죠. 그런데 나중에 물 들면 이 뽀얀 부분들도 붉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즘에 프랭크가 참 이쁘게 물드는구나 생각이 되었어요. 너무 감사하고 정말 이런 선물로 주신 어, 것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기는 샤이키 찾는 분들이 계셔서 샤이키 작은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가 오천 원 하는 작은 아이예요. 샤이키도 물들면 아주 아주 이쁘답니다. 그리고요, 음, 또 있어요. 짜잔, 이 아이가 랑콤. 랑콤이 정말로 초창기에 나올 때는 어, 몇만 원이었어요. 저희도 지금 한 아이가 있거든요. 그런데 음, 아주 저렴하게 만 이천 원에 나와 있네요. 참, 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는 거 찾으시면 이런 아이 키우시면서 그런 재미도 보고, 그렇다고 물이 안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주 건강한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요, 사라보니. 사라보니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이 아이가 이만 원. 근데요, 요 아이 사라보니는 같은 사라보니인데도 색감이 톤이 달라요. 얘는 밝은 붉은색이고요. 이거 약간 어두운 그런 색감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요, 이 아이가 아담이에요. 아담이, 아담도 아까 음, 드라큘라처럼 물이 들면 아주 멋진 친구예요. 이 친구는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아이들이 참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가 드라큘라, 아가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로 벌써 엮여있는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친구예요. 이 아이는 타이니버거, 스노우반이랑 타이니버거랑 조금 헷갈릴 수도 있죠. 이 친구는 투톰해요. 타이니버거. 보랏빛이 나는 아주 이쁜, 정말 고운, 고급스러운 그런 친구인데 가격은 삼천 원 하거든요. 맑고 아주 이쁘답니다. 이 아이가요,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 인사드렸어요. 는 착한 가격 이쁜 아이들이에요. 어, 이렇게 블루 에뜨라는 아이요. 블루 에뜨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예전에 제가 큰 아이 갖고 있었던 기억이 나요. 물이 지금은 이렇게 약간 하늘색 비슷하자 한데, 음, 이 색감이 핑크로 변하더라고요. 근데 작은 아이인데 얼굴이 이렇게 네 아이, 뭐 요 아이는 좀 꼬맹이까지 다섯 식구, 그리고 이 친구는 넷, 어, 여기는 좀 작아도 많아요. 대식구예요. 음, 일곱 식구, 어, 이렇게 있어요. 블루헤드 아주 이쁜 아이거든요. 가격도 저렴 오천 원. 그리고 이 친구도 이뻐요. 이 친구는 핑크 크리스탈. 제가 생얼 얼굴 하나 달린 걸 봤거든요. 아주 이쁘게 물이 드는 핑크 크리스탈. 이 아이는, 어, 이렇게 얼굴이 넷, 작으면 셋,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그죠? 어, 핑크 크리스탈은 육천 원이에요. 아주 예쁜 군생이 되었네요. 핑크 크리스탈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착한 가격이라 아주 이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블랙 퀸 맞죠? 막 흑장미 많이 닮은 그런 계열들이에요. 그런 교배 교배 종들인데, 어, 색감이 이뻐요. 이 아이도. 그리고요, 이 아이는 라밀라떼. 어제 왔는데 이제 이 아이 하나 남아 있어요. 이렇게 저렴한 친구들은 금방 마감이 돼요. 저희가 밴드에도 올리고 또 매장이라 손님들이 오시면 금방 이런 아이들은 업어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어, 베리 종류예요. 이 아이는 핑크 엔젤이래요. 아, 근데 참 닮은 꼴이 참 많아요. 핑크 엔젤. 오, 오, 얼굴 다치면 안 되니까요. 핑크 엔젤 이렇게 있어요. 또 은은하게 물이 드니까 이렇게 들어가요. 베라긴스도 많이 닮았죠? 이렇게 요건 이렇게 봐야 돼요. <laughs> 거꾸로 됐네. 죄송해요. 제가 핑크 엔젤은 육천 원이에요. 돌아가서 봐, 보여드릴게요. 어, 어, 이렇게 새 얼굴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 음, 내 얼굴인 것 같고, 여기는 또 이런 모양으로 있어요. 모듬어서 모양 잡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그러니까 저도 물건을 골라올 때는 제 스타일대로 골라오는 것 같아요. 음, 모두 우리 일곱 놀이터 오신 모든 분들이요, 다육이 키우시면서 정말로 힐링되어 행복이 음, 몇 배, 하늘만큼 땅만큼 이렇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건 저번에 보여드렸던 아이인데요. 콜로라타 아이스 마지막 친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달맞이 군생도 이제 보세요. 코끝이 뿔긋해졌죠. 이 아이는 크림티, 크림티 아주 이뻐요. 그리고 이, 이 친구는 알바뷰티. 이제 그전보다 얼굴이 많이 작아지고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이런 알바뷰티가 참 이쁘다 하시더라고요. 키우신 분이 너무 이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통통하니 아주 이쁘답니다. 아, 그리고 이쁜 꽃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이 친구 아시죠? 달맞이, 달맞이 꽃 아닌 달개비꽃. 이 친구, 어, 오늘은 두 개, 두 송이가 폈어요. 어, 처음에 올 때는 여기 딱 외두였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사이에서 또 자구들이 나오고 있고요. 음, 여기는 또 한 줄기가 나와서 여기서 또 이렇게 꽃이 폈어요. 너무 이쁘죠? 아마 얘는 잘 큰다고 해요. 어, 음, 금 아닌 그런 달개비는 어, 월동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키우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어, 근데 참 이쁜 것 같아요. 그냥 그 자리 가만히 있는데 이쁘게 이렇게 꽃도 피워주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요, 음, 보시면 이쁘죠? 이 아이가 샴페인이에요. 너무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친구들 인사드리고 갑니다. 이 친구들은 제가 보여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천사의 젤리. 요즘 젤리가 많이 유통되고 있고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맑고 반짝반짝 윤도 나고요. 로제트가 너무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잎장도 통통하니 아주 이쁜 천사의 젤리. 이름도 참 예쁘네요. 그죠? 너무 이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다크 초콜릿도 이쁘네요. 샤포테가 두 마리가 있어요. 두 마리가 있어요.
그리고요, 큰 아이, 이쁜 아이 보면서 요 아이가 아까 보여드렸던 드라큘라 이렇게 철화도 있고요. 그리고 이쁜 로제트로 활짝 웃고 있는 것 같으죠. 이 친구도 있답니다. 이 아이는 좀 특이하게 바뀌어지고 있어요. 아마 철화가 될 가능성이 있네요, 벌써. 그리고 큰 아이, 살아보니 슈퍼클론, 아주 큰 아이거든요. 음, 손바닥만 할 것 같아요. 가격은 오만 원 해요. 좀 크다고 그러네요. 조금 큰 사이즈라 그런지 가격이 있어요. 그런데 크니까 또 멋있어요. 좀 넉넉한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멋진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살아보니 슈퍼클론. 그리고 이거, 이 친구는 홍시 아시잖아요. 우리 홍시 많이 키웠는데, 음, 지금 저희는 만 원짜리 작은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도 큰 아이예요. 홍시 아주 색감이 아주 끝내주는데 이 친구도 대품이라 오만 원이에요. 이렇게 두 친구를 반짝반짝 윤이 나죠. 아주 건강하다라는 그런 표시인 것 같고요. 이런 친구들 키우시면서 얼마나 큰 기쁨이 소, 샘솟을까 하는 생각도 해봐요. 어, 저번에 보여드렸던 요미요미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놔서요. 이 친구들이 자리를 잘 잡겠죠? 좀 더 커지면 더 이쁠 거예요. 오늘은, 어, 그냥 판매 영상이요. 포토에 있는 판매 영상을 이렇게 올려보았습니다. 어, 이쁜 아이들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뭐 시간도 그렇고, 음, 그러네요. 많이 부족하네요. 일곱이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많이 부족하지만, 음, 힘내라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요, 어, 일곱이도 신나게 열심히 활짝 웃으면서 해보겠습니다. 어, 모두 감사드리고요. 어, 내일은 또 주말이네요. 그죠? 주말 휴일 멋진 단풍 구경도 하세요. 다육이 구경도 하시고요. 그리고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